김미화 기자 입력 2017년 11월 8일 1749 조회 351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MBC 노조 사진 김창현 기자 방송문화진흥회의하 방문진과 김장겸 MBC 사장의 해임안 처리를 연기했다. MBC 대주주인 방문진은 8일 오전 진행된 제7차 임시이사회에서 김장겸 사장의 해임안에 대해 논의할 예정이었으나 이를 연기했다. 이완기 방 문 진 이사장은 김장겸 사장에게 충분한 소명 기회를 제공하고 가급적 많은 이사가 이사회에 참석해 이번 사안을 결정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오늘 회의를 정회한 후 10일 오후 5시에 속개하겠다라고 밝혔다. 이날 이사회에는 야권 추천 인사 3인이 해외 출장으로 불참했다. 또 김장겸 사장은 이사회에 참석할 예정이었으나 MBC 노조원들의 항의로 발길을 돌렸고 이후 서면으로 소명을 대신했다. 김장겸 사장은 출석 사유서를 내고 노조원들이 집단으로 회의장 출입구를 가로막은 채 출입을 막아 회의장 출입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했다라고 밝혔다. 전국언론노동조합 MBC 본부 측은 김장겸 사장이 이사회에 참석하지 않고 줄행랑 쳤다라며 방송문화진흥회는 지금 당장 김장겸을 해임하라고 성명서를 냈다. 한편 MBC 노조는 김장겸 사장의 해임안이 가결되는 대로 총파.